둘레의 길이가 8km 놀이공원을 형과 동생이 어떻게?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. 그 다음 반대 방향으로 돌면 몇 분 후에?
30분.
30분 후에 처음으로 만나고, 같은 방법으로 형이 출발한 뒤 20분 후에 동생이 출발하면 25분 후에 만난다라고 했지.
네.
첫 번째 거에서는 식이 금방 나올 수가 있는 게 형 속력 물어봤죠. 동생 속력 나왔어 안 나왔어?
안 나왔어요.
난
안 나왔죠. 그 동생 속력이하고 형 속력을 뭐라고 잡을 거야? 형 속력을 X, X, 그 다음 동생 속력을 Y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.
I
형 속력을 X, 동생 속력을 Y 이렇게 잡으면 될 겁니다.
네.
동시에 반대 방향으로 돌았다 그랬지?
네.
30분간. 맞아 안 맞아? 그것도 8km를.
맞아요.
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?
네.
단위를 좀 맞춰줘야 될 것 같아. 8km로 맞출 거면 2분의 1시간이죠.
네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?
가요.
아니면 얘 8000m로 바꿀 거면 얘 30분이라고 하면 되겠지. 뭐가 날래? 시속 분속.
오른쪽
분속으로 할래? 시속?
시속이요.
아 시속
시속 한번 해봐. 그럼 시속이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?
2분의
얘는
2분의 1 시간
1 시간.
2분의 1시간이 되는 거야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?
가요.
2분의 1시간. 그럼 봅시다. 둘이 동시에 출발해서 30분 뒤에 만났다라는 얘기는 둘 다 뛴 시간이 얼마라는 얘기야? 2분의 1시간이라는 얘기야.
2분의 1 시간.
그러면 8km라고 하는 이 거리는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전체 거리는 2분의 1x 플러스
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1y.
2분의 1 y
2분의 2y.
둘이 더했을 때 한 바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야 안 가요?
가요.
두 번째 패턴에 따라서 식을 이제 잡으려고 했더니만 형이 출발한 지 20분 후에 동생이 출발하면 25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다. 20분 후에 동생이 출발하면 형이 출발한 뒤 20분 후에 동생이 출발하면 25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대. 이 말뜻을 잘 이해해야 돼. 형이 출발했어. 20분 후에 동생이 출발했어. 그리고 25분 후에 만났어.
네.
그 동생은 뛴 시간이 몇 분?
25분.
형은 뛴 시간이.
45분.
오케이. 형은 몇 시간? 형은 몇 시간 뛴 거야?
45 4분의 3
45분 뛰었으니까 60분에 45시간 되겠죠. 그냥 뭐 한다면.
3분의 2. 아, 4,
무슨 말인지 이해 가안가?
4분의 3.
10으로 나눠주면 4분의 3시간이고 동생은 어떻게 돼? 동생은 얼마나 뛰었어? 60분에 25시간을 이렇게 뛴 거잖아.
60분의 20.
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안가?
가요.
이해 갔어? 식 세워보도록 합시다. 똑같은 방법이죠. 반대로 뛴 거죠. 그럼 8km 어떻게 나오는 거야?
60분의 45
60분에 45
45.
x
x 플러스 60분에
플러스. 마이너스 아니에요.
마이너스 다른 방향
다른 방향이니까. 아, 같은 방향이니까. 한 바퀴 빼야지, 한 바퀴.
누가 같은 방향이래?
저기 다시 같은 방법으로. 아, 방법이구나.
같은 방법이잖아. 그래야 되겠죠?
잘못 봤어요.
풀던 대로 막 하나는 반대니까 하나는 같은 방향 그런 생각 하지 마. 문제 끝까지 봐야지. 윤경아 이해 가.
반대 방향으로 돌고 그 다음에 또 반대 방향 한 번 더 돌고.
그렇지. 같은 방법이라 그랬으니까 반대 방향으로 돌았다는 거지.
아니, 문제가 다 잘못.
같은 방향. 문제 파악 제대로 해야지.
호진아, 이해 가한가?
가요.
양변에 60 곱해줘도 시작해도 상관없겠죠. 풀면 상관없겠지.
저기 나누고 시작하면 안 돼요.
약분하고 다 해도 상관없어. 상관없어. 뭐가 됐든. 당연히 상관없을 거 아니냐.
네.
당연히. 무슨 말인지 이해 가한가?
가요.
그 다음 몇 번?